경제계, 학계, 법조계, 그리고 군에 이르기까지 각자의 삶을 통해 애국을 실천하고 계신 보훈 가족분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바로 우리 선열이 꿈꾸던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고 있는 자랑스러운 모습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 독립을 위해서 함께 열심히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더욱 풍만한 자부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보훈 선진국으로 대한민국이 도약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. 독립운동하면 삼 대가 망한다 라는 이런 말은 앞으로 더 이상 통용될 수 없도록 국가를 위한 희생에는 예우도 높게, 지원은 두텁게 하겠습니다. 생존해 계신 애국지사님들이 남은 여생을 불편함 없이 보내실 수 있도록 각별히 챙겨가겠습니다. 아울러 독립투쟁의 역사와 정신을 우리 미래 세대들이 계승하고 또 기억할 수 있도록 선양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가겠습니다. 그렇게 하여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을 다 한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대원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우리의 조국을 더욱 부강한 나라로 만들고 선열들의 헌신에 제대로 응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하며 감사합니다.